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 주신 말씀은 민수기 십칠 장입니다. 민수기 십칠 장 일 절부터 십삼 절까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민수기 십칠 장 일 절부터 십삼 절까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십칠 장 일 절부터 십삼 절까지 어, 여러분들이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먼저 읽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너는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여 그들 중에서 각 조상의 가문을 따라 지팡이 하나씩을 취하되 곧 그들의 조상의 가문대로 그 모든 지휘관에게서 지팡이 열두를 취하고 그 사람들의 이름을 각각 그 지팡이에 쓰되,
레위의 지팡이에는 아론의 이름을 쓰라. 이는 그들의 조상의 가문에 각 수령이 지팡이 하나씩 있어야 할 것임이라.
그 지팡이를 회막 안에서 내가 너희와 만나는 곳인 증거궤 앞에 두라.
내가 택한 자의 지팡이에는 싹이 나리니 이것으로 이스라엘 자손이 너희에게 대하여 원망하는 말을 내 앞에서 그치게 하리라.
모세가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되 그들의 지휘관들이 각 지파대로 지팡이 하나씩을 그에게 주었으니 그 지팡이가 모두 열둘이라. 그 중에 아론의 지팡이가 있었더라.
모세가 그 지팡이들을 증거의 장막 안 여호와 앞에 두었더라.
이튿날 모세가 증거의 장막에 들어가 본즉 레위 지파를 위하여 낸 아론의 지팡이에 움이 돋고 순이 나고 꽃이 피어서 살구 열매가 열렸더라.
모세가 그 지팡이 전부를 여호와 앞에서 이스라엘 모든 자손에게로 가져오매 그들이 보고 각각 자기 지팡이를 집어들었더라.
여호와께서 또 모세에게 이르시되 아론의 지팡이는 증거궤 앞으로 도로 가져다가 거기 간직하여 반역한 자에 대하여 표징이 되게 하여 그들로 내게 대한 원망을 그치고 죽지 않게 할지니라.
모세가 곧 그같이 하되 여호와께서 자기에게 명령하신 대로 하였더라.
이스라엘 자손이 모세에게 말하여 이르되 보소서 우리는 죽게 되었나이다. 망하게 되었나이다. 다 망하게 되었나이다.
십삼 절 같이 합독하겠습니다. 가까이 나아가는 자 곧 여호와의 성막에 가까이 나아가는 자마다 다 죽사오니 우리가 다 망하여야 하리이까. 아멘. 자, 한번 기도하고 말씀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참 좋으신 하나님 감사드립니다. 다윗과 엘리사와 다니엘에게 미리 가지게 하셨던 그 위대의 비밀, 그 축복을 우리도 누릴 수 있도록 미리 주심을 감사드립니다. 날마다 하나님이 나와 단 일 초도 떠나지 않고 함께 하시고 나는 실수해도 하나님은 실수하지 않고 완전한 복음 속에 우리의 모든 것을 인도하신 줄 믿습니다.
우리의 눈과 귀가 열리게 하사 하나님 주신 언약이 무엇인지를 보고 듣게 하시고 이것을 우리 현장 속에 확인하게 하시며 체험하게 하시며 누리는 증인으로 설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말씀과 기도 속에서 우리에게 주신 확실한 말씀의 그 답과 언약이 우리 현장에서 확인되게 하시고 체험되게 하시고 정말로 누려지는 말씀의 증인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생각 속에 마음 속에 현실만 바라보게 하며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지 못하게 하고 깨닫지 못하게 하고 누리지 못하게 하는 모든 불신앙과 흑암이 결박되게 하시고 하나님 주신 언약 속에서 하나님의 말씀이 체험되고 확인되는 증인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함께 나눌 말씀 제목은 아론의 싹난 지팡이입니다. 아론의 싹난 지팡이입니다. 어, 이렇게 쭉 그 신앙생활을 해오면서 언제 내가 변화됐을까? 언제 내가 바뀌게 됐을까? 생각해 보면 한 가지 공통점이 있습니다. 어떤 공통점이냐? 하나님의 은혜를 받았을 때, 그렇죠? 그 은혜 가운데서도 진짜 하나님의 말씀이 아, 정말 맞구나. 하나님의 말씀이 살아있구나. 이렇게 귀로 들어서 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이 확인이 되고 보여지고 이렇게 체험이 될 때, 그때, 그때마다 하나님이 아, 나를 바꿔가고 계시는구나. 그리고 내가 바뀌는구나. 이것을 확인하게 됩니다. 그 세상에는 보통 두 가지 충격이 있는데요. 어, 똑같은 충격이지만 여러 가지 많은 사건, 사고로부터 오는 그 충격은 사람을 상처받게 하고 망하게 하고 무너지게 하고 평생 그 속에 잡혀서 살아가게 되지만, 사실은 말씀의 충격은 받으면 받을수록 사람이 완전히 바뀌게 됩니다. 지금도 이제 많은 이 사건 사고를 겪었던 사람들이 지금도 그 충격에서 헤어나오지 못하고 있죠. 벌써 대구 지하철 사고가 일어난 지가 언제입니까? 근데 아직도 거기에 생존한 사람들은요, 거기에 잡혀 살아가고 있습니다. 늘 악몽에, 가위 눌림에, 그리고 계속 여러 가지 정신 문제로 지금도 치료받고 있고요. 뭐 세월호도 말할 것도 없고, 뭐 지난번에 보니까 뭐 천안함 그 생존 장병들도 마찬가지더라고요. 얼마나 충격이 됐겠습니까? 저는 그 천안함 같은 경우에는 제가 가르치던 청년이 거기서 죽었어요. 제가 가르치던 청년이 거기서 죽었는데 정말 괜찮은 청년이었거든요. 그 친구도 이제 목회자 자녀였는데 그, 그 사고가 났을 때 지금도 기억이 납니다. 그 이천십 년 삼월 달이었는데 금요일이었어요. 이게 뭐 이렇게 배가 이렇게 두 동강이 나서 이렇게 가라앉았는데 가만 보니까 우리 청년이 탔던 배랑 이름이 비슷한 것 같아요. 천안함. 그 친구 고향이 천안이거든요. 아버지가 천안에 살았거든요. 배도 천안함이었습니다.
비슷한 것에서 마음속으로 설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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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런데 나중에 확인해 보니까 이름이 다 뜨잖아요. 이름이 다 보니까 우리 청년 이름이 거기 있는 거예요. 반은 살고 반은 죽었는데 이게 살아있는 생존 이 명단에 있으면 참 좋겠는데 이게, 이게 그 실종자 명단에 그 이름이 있는 거예요. 이게 저도 충격이 되더라고요. 보면서 아니 이런 일이 그러니까 평생에 겪기가 쉽지 않은 일이 어, 어떻게 이런 일이 일어날까? 그, 그 사건이 그때 금요일에 일어났는데 수요일까지만 하더라도 그 그때 교회 이제 교회 사무장님이 있는데 교회 사무장님하고 막 통화하고 그, 그 한창 교회가 그때 그 건축 헌금을 드리는 때였습니다. 교회가 건축 중이었고 그래갖고 막 이렇게 작정 헌금을 작정하고 드리고 막 그랬는데 그 수요일날 계좌이체로 자, 건축 헌금도 작정해서 했던 거 다 드리고 막 그 통화를 했었거든요. 근데 그 주간에 금요일날 그런 사건이 일어난 겁니다. 그러니까 막 믿기지가 않는 거예요. 안 되겠다. 하고 이제 <clears throat> 이제 그 이제 우리 이 대학 청년부의 청년이니까 우리 기도하자. 하고 매일 밤마다 모여서 기도하고 뭐 그랬습니다. 그런데도 믿기지가 않은 거예요. 심지어는 나중에 이제 결국에 이제 죽었죠. 죽고 나서 장례를 치르는데 다행히 이제 시신은 이렇게 찾았어요. 찾았는데 이게 물에 너무 오랫동안 있다 보니까 이게 형체를 알아보기 쉽지 않을 만큼 많이 어려워졌었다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근데 이제 저희가 어 장례식 하면서 이렇게 그 보니까 이게 장례식 할 때 가 보니까 어 입관 예배 때 입관 예배 때 그 시신을 투명한 관에다가 넣어서 얼굴을 마지막으로 보게 해주더라고요. 근데 그러니까 얼굴이 물에 너무 오래 있다가 이거를 이제 막 어떻게 맞춘 거죠. <laughs> 어떻게 맞춰서 좀 예뻐 보이게 하려고 막 맞춰서 뭐 이렇게 해놨는데 그거를 보는데도 믿기지가 않는 거예요. 이야, 그걸 이렇게 죽어 있는 사람이 이게 벌떡 일어나서 목사님 하고 얘기할 것처럼 그 정도로 이렇게 믿기지 않는, 이게 뭐 며칠 동안에 일어나는 이런 일들이 믿기지 않을 만큼 사실은 그런 일이었습니다. 근데 하물며 거기서 그것을 체험했던, 저는요 그 다음에 이렇게 뉴스를 보는 대로 막 이렇게 혹시나 혹시나 하면서 막 가슴이 철렁 내려앉기도 하고 막 하면서 또 이제 안타깝기도 하고 거의 뭐 몇 주 동안은 그랬던 것 같아요. 근데 실제로 그 현장에 있다가 돌아온 사람 같은 경우에는 얼마나 충격이 되겠습니까? 지금도 사실은 지난번에 인터뷰 들어보니까 뭐 제대로 삶을 못 살아갈 만큼 어려웠다 그러더라고요. 반대로 말씀의 충격을 받고 말씀이 체험되고 들었던 말씀이 확인이 되고 그래서 말씀이 정말 살아있는 거구나라고 이게 막 부딪힐 때 이때 오는 충격은 말로 다 할 수 없습니다.
그 말씀을 통해서 우리의 삶의 모든 것들을 사실은 치유하고 바꿔가고 살리는 <clears throat> 그런 응답을 누리게 되죠. 그래서요, 어떤 상황이 와도 말씀이 내게 부딪히고 은혜가 되면 아무 상관없습니다. 그 말씀이 나를 살리기 시작하고 그 말씀이 나를 변화시키고, 세상이 말하는 것처럼 자기 개발해서 내가 바뀌는 게 아닙니다. 열심히 살아야겠지만 그 말씀이 나를 바꿔가고 그 말씀이 내 생각을 치유하고 그 말씀이 나도 바꿀 수 없는 내 마음을 바꾸고요. 어떤 분이 그런 얘기 하더라고요. 막 내 마음 나도 모르겠다면서, 나도 못 바꾸겠다면서. 근데 그게 정답이에요. 그렇죠? 마음의 주인이 따로 있기 때문에 내가 못 바꾸는 게 정상입니다. 그렇죠? 그게 특이한 게 아니고요. 그게 못 바꾸는 게 정상입니다. 마음의 주인도 하나님이기 때문에 하나님이 바꾸셔야 됩니다. 한 번은 이제 그 제가 담당하는 대학 청년부 회장이 이제 제가 한번 불렀습니다. 이제 이 친구가 이제 유치원 교사고 그리고 훈련도 많이 받았어요. 대학생 때 벌써 뭐 칠십 인 삼 차까지 뭐 이렇게 훈련을 굉장히 많이 받았는데 웬만한 중직자 이상으로 훈련을 많이 받은 이런 친구입니다. 그 가문에서도 이 친구 혼자 불신자였는데 예수님 믿고 영접하고 대학생 때부터 쭉 신앙생활을 해온, 뭐 수련회는 수련회대로 쭉 잘 참석했던 친구인데 교회 안에서 이렇게 가만 보니까 이제 대학생 청년들끼리도 이렇게 끼리끼리 이렇게 막 모이는 거예요. 근데 그 내면을 보면은 여러 가지 이제, 이제 그 마음이 얽히고 설켜 있는데 그 중에 하나가 이제 이성 문제. 예를 들면 자기들끼리도 이렇게 삼각관계가 돼갖고 이제 막 이렇게 좋아하는 사람 싫어하는 사람 해갖고 막 이렇게 끼리끼리 이렇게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제가 회장을 불렀습니다. 회장을 불러갖고, 야, 같은 친구끼리 보니까 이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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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유치원 교사가 이제 여자 청년인데 같은 대학을 졸업하고 같이 오래 신앙생활을 해온 친구인데 사이가 별로 안 좋은 거예요. 그래서 내가 얘기를 했습니다. 야, 같은 대학 졸업하고 같이 신앙생활 해오고 그렇게, 응? 이런 인연도 없는데 왜 이렇게 그 교회 오면 말도 안 하고 이렇게 싫어하냐. 그랬더니 이 친구가 너무 당연하고 맞는 말을 하는 거예요. 목사님, 싫은 걸 어떡합니까? 제가 그 얘기를 들으니까요, 그렇지, 싫은 걸, 싫은 걸 어떡해. 그 말이 맞더라고요. 틀린 말이 아니라 맞아요. 싫은 거를, 싫은 걸 어떻게 해요. 굉장히 그 친구가 유치원 선생님인데 당당한 친구예요. 이화여대 졸업한 친구인데 당당합니다. 아주 자기 주관을 똑부러지게 얘기하는 친구예요. 지금은 이제 대학 교수가 됐는데, 싫은 걸 어떻게 해요? 딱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럼 제가 잠깐 들으면서 이렇게 은혜 받을 뻔했습니다. 그렇지. <laughs> 네 말이 맞지. 어, 맞아. 싫은 걸 어떻게 해. 그리고 제가 이제 저는 제가 잘 모르겠으면 하나님께 무조건 질문합니다. 하나님, 분명히 복음은 oneness고 성령 충만 받으면 oneness가 돼야 되는데 이 청년이 싫은 걸 어떡합니까? 라고 대답을 했는데 제가 뭐라고 대답해 주면 좋겠습니까? 일단 이제 하나님께 질문을 하고 한참을 또 말씀을 보고 기도하고 그랬습니다. 그러다가 어느 날 하나님이 지혜를 주시고 은혜를 주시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대학 청년부 예배 때 제가 그 얘기했습니다. 내가 어떤 청년과 대화했는데 이런 말을 하더라. 근데 내가 들어보니 그게 너무 맞더라. 싫은 걸 어떡하냐? 맞지. 싫으면 싫은 거지. 싫은 걸 좋다고 하면 그건 거짓말하는 거 아니냐. 그러면서 제가 얘기했습니다. 그래서 우리 마음대로 할 수 없기 때문에 우리 인생의 주인이 따로 있고, 그래서 우리에게도 하나님의 은혜가 필요하고 복음이 필요한 거다. 내 마음대로 할 수 없기 때문에. 그럼 그게 정말 복음이고 좋은 길이면 축복받고 응답이 와야 되는데 그 길로 가면 망하는 거거든요. 하나님의 은혜가 필요하고 또 복음이 필요한 거다. 그리고 더 중요한 거, 내가 구원받을 때 내가 그러면 내가 구원받은 거 보니까 하나님이 나 같은 사람도 이렇게 구원 주시고 변화시킨 거 보면 세상의 모든 사람 복음 받으면 다 바꿀 수 있다. 하나님이 나를 바꾼 거 보니까, 나를 바꾼 정도가 아니라 목사로 부르신 거 보니까, 목사 되게 하신 거 보니까 나 같은 사람도 목사가 되는데 하나님이 너희들 못 바꾸겠냐. 복음 들어가면 다 바꿀 수 있다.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정말로 복음을 안 믿은 거죠. 말은 맞는데 복음을 안 믿는 겁니다. 그래서 참 안타깝다, 그런 생각을 했는데요. 하나님이 주신 복음의 말씀이 내 마음에 담기고 생각에 담기고, 그리고 이것을 내가 보고 확인할 때 오늘 보았던 어떻게 죽은 나무에서 살아있는 생명력 있는 싹이 날 수가 있, 있겠습니까? 그렇죠? 이런 있을 수 없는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는요 굉장한 충격이 된 겁니다. 그래서 뒷부분에 이스라엘 자손이 모세에게 말하되 보소서 우리는 죽게 되었나이다. 망하게 되었나이다. 다 망하게 된다. 왜냐하면 우리가 읽지 않았지만 앞부분에 그 민수기 십육 장에 어마어마한 사람들이 불신앙 때문에 죽었거든요. 이게 그 고라와 다단과 아비람의 불신앙 때문에 대표적으로 죽고, 그 다음에 이 그 그걸 죽는 걸 보고 땅이 꺼지면서 그 자손들까지 처자식까지 다 죽었는데 그걸 보고도 불신앙을 안 바꾸는 거예요. 봤는데 그 충격적인 장면을 봤는데도 계속 불신하는 거예요. 나중에 만 사천 명 되는 사람들이 그것 때문에 또 죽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아론의 지팡이를 이, 이, 이걸 보여준 겁니다. 더 이상 불신앙 때문에 죽지 않도록 각 지파별로 두령들의 지팡이 하나씩 갖고 와라. 그리고 증거궤 앞에 둬라. 그리고 나중에 보니까 아론의 지팡이에서만 싹이 난 거거든요. 이렇게 이스라엘 백성이 굉장한 충격이 됐겠죠. 하나님이 주신 복음의 언약이 나에게 부딪힐 때, 이때부터 사실은 모든 것이 똑같은데 바뀌게 됩니다. 그것도 지나온 과거를 바꿀 수 없잖아요. 근데 지나온 과거도 그 바뀌게 되는데 그 사건이 바뀌게 되는 게 아니라 그걸 보는 내 눈이 바뀌고 생각과 마음이 바뀌게 됩니다. 과거에 어떤 상처를 받았어도 거기에 대한 보는 내가 내 눈이 바뀌니까요, 내가 치유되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과거도 바꿀 수 있습니다. 아픔의 과거, 상처받은 과거, 고통의 과거가 정말로 응답의 과거, 축복의 과거, 정말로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는 걸 보게 되는 그 축복의 과거로 완전히 바뀌게 됩니다. 타임머신을 타고 돌아갈 수 없는데 바뀌게 된다니까요. 어마어마한 응답입니다. 평생 그 상처에 붙잡혀 살아가야 될 그 사람이 하나님의 말씀을 제대로 붙잡고 체험이 됐을 때, 하나님의 말씀을 들은 게 아니라 봤을 때 과거가 바뀌게 됩니다. 저 같은 경우도요, 아버지가 네 살 때 돌아가셨습니다. 굉장히 많이 원망하고 상처받고 그랬습니다. 근데요, 복음 받고 나서 생각이 바뀌더라고요. 정말 복음 받고 나서 지금까지 한 번도 아버지 원망한 적 없습니다. 그 전까지는 늘 교회 다니면서 예배 매주 드리면서 원망하고 미워하고 그랬는데, 우리 집이 힘든 건 아빠 때문이야. 우리 집이 어려운 건 아빠 때문이야. 왜 우리 아버지는 일찍 돌아가셔갖고 이렇게 우리를, 가족을 힘들게 하고 어렵게 하고. 가끔 우리 어머니는 한술 더 뜹니다. 아예 그러면 애들 낳지도 말지, 그냥 애들까지 낳게 해갖고 그냥 이러면서 막, 막 화내시고 그랬는데 그 과거도 바뀌게 됩니다. 그렇죠? 그러면서 불신앙과 원망과 그리고 여러 가지 상처에 잡혔던 내가 치유되기 시작하고 회복되기 시작합니다. 그 정도가 아니라 이제는 우리의 오늘과 미래도 바뀌게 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았을 뿐인데, 하나님의 말씀을 체험했을 뿐인데, 하나님께서 오늘을 바꾸시고 미래를 가장 완벽하게 바꾸십니다. 가장 완벽하게. 내가 열심히 해서 완벽하게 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이 진짜 보여지고 체험될 때 나의 오늘이 바뀌게 되고 미래가 바뀌게 됩니다. 그래서 말씀을 들을 때 그 속에서 깨달음을 얻고 그때 내 마음이 치유되고 생각이 치유되고 바뀌게 됩니다. 그래서요, 말씀이 설레해지고 말씀이 기다려지고 말씀이 좋아지면 됩니다. 그렇죠?
그러면 하나님이 그 속에서요 계속 하나님의 말씀 통해서 보여주시고 체험되게 하시고, 그죠? 바뀌게 하시고. 한 번은 제가 이제 전도 캠프를 하는데 보통은 이제 그 유목사님 메시지 가지고 이렇게 캠프를 하다가 가만 제가 이렇게 한 사람 한 사람 상담하고 만나보니까 강단 메시지를 잘 안 듣는 거예요. 그냥 거의 강단 메시지를 이렇게 왜 그냥 다 지나가는 얘기로 듣더라고요. 대학 청년들이. 안 되겠다. 제일 중요한 건데, 제일 중요한 건데. 그래서 아예 일 박 이 일 동안 강단 메시지를 세 번, 네 번 틀어주면서 계속 캠프했습니다. 진짜 이 말씀이 맞는지 우리 전도 현장에서 확인해보자. 하나님의 말씀이 맞는지 진짜 사랑이 확인해보자. 이게 확인돼야 된다. 이렇게 이 강단 말씀이 확인이 안 되면 망하는 거다. 그냥 하나를 잃어버리는 게 아니라 왜 망하는지도 모르고 망하는 거다. 그게 잠언 이십팔 장 십구 절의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백성이 비전을 잃어버릴 때, 하나님의 언약을 잃어버릴 때 조용히 망하게 됩니다. 어떻게 망하냐? 그 개구리가, 개구리를 뜨거운 물에 탁 던지면은 탁 튀어나오잖아요. 근데 개구리는 이제 이렇게 냄비에다가 이제 딱 넣어서 조용히 밑에서 끓입니다. 그러면요, 아유, 뜨뜻하다 생각하면서 죽어갑니다. 그렇게 죽어가는 겁니다. 말씀을 잃어버리면 내가 왜 죽어가는지 모르고 세상에 물들어가면서 죽어가는 겁니다. 죽어가는데 왜 죽어가는지도 몰라요. 그러니까 개구리가 죽어가는 거랑 똑같이 죽어갑니다. 그렇죠? 말씀을 잃어버리면 그렇게 됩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주신 말씀이 정말 나의 것으로 붙잡아지고 체험이 될 때, 그때부터 도저히 죽은 나무에서 싹이 날 수 없는데, 어떻게 죽은 나무에서 싹이 날 수 있습니까? 죽은 나무에서 싹이 날 수 없는데 그런 어마어마한 생명력 있는 역사가 죽은 자 같던 나에게도 일어나게 되는 겁니다. 그렇죠? 죽은 자 같던 나, 완전히 망한 것 같은 나에게도 그런 응답과 역사가 일어나게 됩니다. 하나님의 말씀 따라. 그렇죠? 처음부터 끝까지 하나님의 말씀하신 대로 사실은 역사가 일어나죠. 보통 이 그, 어, 지팡이에 우미 돋고 순이 나고 꽃이 피어서 살구 열매가 열렸더라 이렇게 돼 있는데요. 보통 그 살구나무를 히브리어로 샤케드 이렇게 얘기합니다. 샤케드. 근데 이거는 그 샤카드라는 단어랑 발음이 비슷하잖아요. 근데 샤카드라는 단어가 뭐냐면 깨어있다, 지켜보다라는 히브리어입니다.
그래서 하필이면 다른 열매가 아니라 살구 열매가 난 것은 이 항상 하나님이 깨어 계시고 모든 것을 인도하는 분임을 보여주는 징표가 되고 증거가 됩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너를 잊어버리고 있는 게 아니라 항상 너와 함께 하시고 단 일 초도 너를 떠나지 않고 함께 하시면서 이런 응답과 역사를 주실 수 있는 분이다. 지금 이제 광야길을 가는 과정이잖아요. 도저히 광야는 사람이 살 수 없는 땅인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너를 끝까지 인도하시고 언약 따라, 말씀 따라, 그리고 항상 깨어서 너와 함께 하시는 분이다. 이것을 보여주고 확인시켜 주시는 증거가 되죠. 그리고 이스라엘의 그 남은 자, 그 이스라엘 백성들을 끝까지 책임지시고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그 중요한 증인으로 하나님이 축복해 주십니다. 그래서 저와 여러분들이 정말로 하나님의 말씀만 붙잡으면, 하나님의 말씀이 현장에서 확인이 되면, 듣는 걸로 끝나는 게 아니라 확인이 될 때 내 영혼과 나의 모든 것들이 생명력 있는 응답 속으로 살아나게 됩니다. 이렇게 응답을 받는 저와 여러분들에게 소원합니다. 합심해서 한번 기도하겠습니다. 어떤 상황, 무슨 문제를 만나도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에게 있다면 아무것도 문제되지 않습니다. 그 말씀 속에 완전한 답이 있고요. 죽은 지팡이, 아무 생명 없는 그 지팡이도 생명력 있는 싹을 맺힐 만큼 말씀에는 능력이 있습니다. 그리고 그 말씀을 통해서, 말씀과 말씀을 통해서 말씀이라는 도구를 가지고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심을 계속해서 체험하게 하시고 확인하게 하십니다. 이렇게 말씀의 흐름 따라 말씀을 체험하고 말씀을 실천하는 증인으로 서게 하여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합심해서 한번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전능하신 하나님 감사드립니다. 하나님의 은혜 속에 우리에게 끊임없이 말씀 주시고 말씀 따라 역사하시고 말씀 따라 인도하여 주심을 감사드립니다. 죽은 지팡이에서도 싹이 날 만큼 꽃이 피어서 살고 열매가 열릴 만큼 상상할 수 없는 일들이 주의 말씀 따라 일어나는 걸 보게 되며 확인하게 됨을 다시 한번 깨닫게 됩니다. 하나님 말씀 따라 죽은 지팡이에서도 순이 나고 꽃이 피고 열매가 맺힐 만큼 생명력이 있는 그 응답과 축복이 우리 삶의 현장 가운데 새롭게 시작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말씀 따라 죽은 지팡이 같던 우리의 삶에 하나님의 능력이 임하게 하시고 생명력을 공급하시는 응답의 아버지 하나님 주역으로 우리를 부르심을 믿고 우리의 모든 환경과 상황 속에 하나님이신 참 복음의 능력, 말씀의 능력을 체험하게 하시고 모든 사람을 살리는 생명력 있는 주의 말씀이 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의 말씀은 살았고 활력이 있어 혼과 영과 골수를 찔러 쪼이까지 모든 것을 살리고 세우는 능력의 말씀임을 믿습니다.
하나님 주신 말씀을 붙잡고 우리가 인도받을 때 정말로 모든 것을 살리고 세우는 하나님의 말씀의 능력이 나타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고 그 말씀 그대로 믿고 달려가는 증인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역사 주시고 인도하여 주옵소서. 말씀의 흐름 따라 그 말씀이 체험되고 말씀이 실천될 수 있도록 성령의 충만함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귀로 들어서 주의 말씀을 아는 것이 아니라 눈으로 보며 확인하며 누리는, 그리고 그 말씀으로 정복하는 능력의 말씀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역사하시고 인도하여 주옵소서. 날마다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에게 은혜가 되게 하시고 힘이 되게 하시고 능력이 되게 하시고 하나님의 말씀에 붙들림 받아 달려가는 우리의 삶과 인생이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계속해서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모든 성도들의 현장 속에 하나님의 그 능력의 말씀에 붙들림 받을 수 있도록 하나님의 말씀을 귀로 들어하는 것이 아니라 현장에서 그대로 성취되는 말씀임을 체험하고 확인하는 증인 될 수 있도록 말씀의 흐름 속에 그대로 따라갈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고요. 특별히 유월달은 현장 예배달입니다. 현장에서 예배드리며 주일만 예배드리는 날이 아니라 주중이 삶 속에 삶의 예배가 될 수 있도록 삶의 현장에서 예배드리며 하나님의 말씀을 놓치지 않고 말씀 성취를 죽어있는 영혼을 살리는 전도 현장 속에 체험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계속해서 어, 렘넌트 사역자 교사 세미나가 진행되고 있습니다. 어제는 유아유치 초등부였다면 목요일 날에는 중고대학 어, 렘넌트 사역자 세미나가 있습니다. 하나님, 어, 렘넌트 사역자 세미나를 통해서 어제도 많은 은혜를 주셨는데 다시 한번 평생에 우리 후대를 향한 언약을 붙잡게 하시고 후대 사역이 기관 사역이 아니라 전성도의 사역임을 마음에 담고 전성도가 후대 사역 속으로 들어갈 수 있도록 이 시간에 합심해서 한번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전능하신 하나님 감사드립니다. 하나님의 은혜 속에서 우리를 부르시고 인도하심을 감사드립니다. 우리에게 날마다 말씀이 빛이요 등이 되어서 말씀 따라가면 살아나도록, 말씀 따라가면 힘을 얻도록, 말씀 따라가면 치유되고 회복되도록, 말씀 따라가면은 모든 사람을 살릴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심을 감사드립니다. 우리 삶의 현장에서, 우리 모든 성도들의 삶의 현장에서 현장 예배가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고